새누리당이 4대강, 자원외교, 방위산업 비리 등 이명박 정부의 이른바 사자방 의혹에 대한 국정조사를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야 합의문에 국정조사 검토 문구를 담는 데 오늘 처음으로 동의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이명박 전 대통령과 이상득 전 의원, 최경환 현 경제부총리 등 자원외교 실패 5인방을 청문회에도 불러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가계부채 폭증이 심각한 상황이지만 정홍원 국무총리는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이 문제에 대한 기본적인 물음에도 답하지 못했습니다. 정치권 취재하고 있는 PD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권연주 PD.
네, 권연주입니다.
네. 자, 먼저 사자방 비리, 4대강 비리, 그리고 자원외교 실패, 방위산업 비리, 이 의혹들에 대한 새정치민주연합의 국정조사 요구에 새누리당이 긍정적인 입장을 밝힌 겁니까?
네, 새정치민주연합이 오늘 여야 원내대표 주례회동에서 사자방 국정조사를 강하게 요구했고 이에 새누리당은 검토하기로 했다고 우윤근 민주연합 원내대표가 밝혔습니다. 새누리당이 합의문을 통해 국정조사 검토 입장을 밝힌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 김재원 새누리당 원내수석 부대표는 회동 후 기자들과 만나 방산 비리에 대해서는 국정조사보다 검찰에서 수사해야 할 사안이라고 말하면서도 4대강과 자원외교 문제에 대해서는 간단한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한다며 국정조사를 수용할 여지를 남겼습니다.
야당이 국정조사를 요구할 만큼 중한 사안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저희들도 이것이 지금 간단한 사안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국정감사의 과정에서도 수차례 지적이 되었고, 또 그동안에 많은 문제점에 대해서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관심사안도 관심도 충분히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네. 자, 여당이 사자방 국조를 받으면 야당은 공무원 연금 개편안에 협조할 것이다, 이런 이른바 빅딜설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당초 두 사안의 거래를 제안했던 것으로 알려진 새누리당은 오늘 성격이 다른 사안이라며 한 발 물러선 태도를 보였습니다. 김재원 새누리당 원내수석부대표는 주례 회동 후 사자방 국조와 공무원 연금 개편안의 연계 처리 여부를 묻는 질문에 양쪽 성격이 다르다고 이미 야당 원내대표가 말했다며 저희들도 둘 자체가 전혀 다른 성격의 사안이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안규백 민주연합 원내수석부대표는 사자방 문제는 공무원 연금의 성격, 현황과 다르기 때문에 연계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안은 이미 한 테이블에서 논의되고 있어서 직접적인 거래는 아니어도 느슨한 연계는 있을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자, 민주연합은 이 사자방 세 가지 가운데 자원외교 쪽에 조금 더 비중을 두는 것 같아요. 자원외교의 경우에는 청문회도 해야 한다 이런 요구를 하고 있군요.
네, 박완주 민주연합 대변인은 오전 브리핑에서 이명박 정부의 자원외교 실패 5인방을 지목하며 이들을 불러 청문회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연합이 꼽은 5인방은 이명박 전 대통령과 이 전 대통령의 형인 이상득 전 의원, 당시 지식경제부 장관이던 최경환 현 경제부총리, 박영준 당시 지경부 차관, 당시 외교자원 실무를 담당했던 윤상직 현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입니다. 5인방 중 하나인 최경환 경제부총리는 오늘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민주연합의 홍영표 의원이 자원외교 실패에 대한 책임을 추궁하자 개인의 잘못을 따지거나 개인의 책임이 질 일이 아니다라고 강변했습니다. 민주연합은 당 차원의 사자방 국정조사 요구와 더불어 국부유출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자원외교 비리를 정조준하며 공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가계부채 문제가 우리 경제 큰 근심거리 중 하나입니다. 정홍원 총리가 오늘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관련 질문을 받았습니다만 제대로 답변을 못했다고 해요. 어땠습니까?
민주연합 의원이 질의에 대해 정홍원 총리가 수차례 부총리에 질문해달라, 질문을 미리 받지 못해 답변을 준비하지 못했다고 답을 못하는 모습이 연출됐습니다. 가계소득 증대 3대 패키지 사업을 알고 있느냐, 근로소득 증대 세제의 내용이 뭐냐 등 기본적인 내용을 확인하는 질문에도 정 총리는 자세한 것은 경제부총리에게 물어봐달라고 말했습니다. 윤 의원이 미국 금리 인상에 국내 가계부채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이냐고 묻자 정 총리는 총리가 어떻게 모든 질문을 다 알 수가 있느냐면서 미리 원고를 줘야 대비를 할 텐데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다 대답하느냐고 발끈하기도 했습니다.
사정에 대한 정확한 것은 좀 우리 부총리께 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우리 부총리께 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부총리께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제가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총리가 그걸 다 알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 질문을 하시면 원고를 주셔야지 대비를 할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 그걸 합니까? 그 부총리에게 좀 답변할 기회를 주십시오. 그 일방적으로 그걸 하지 마시고요. 예.
윤 의원과 정 총리가 부딪히며 본회의장이 어수선해지자 이석현 부의장은 총리는 원고가 사전에 없어도 답변할 의무가 있고 윤 의원도 침착하게 질문해주길 바란다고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민주연합 지도부가 오늘 세월호 유가족들을 만났고요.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어제 새누리당과 유가족 사이에 맺어졌던 협약, 그리고 또 오늘 야당과의 협약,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가족대책위와 민주연합 협약의 핵심은 특별검사 후보를 추천할 때 유가족의 사전 동의를 받음으로써 유가족의 참여를 보장한다는 내용입니다. 특검 후보 추천 때 유가족의 거부권을 보장한다는 새누리당과 가족대책위의 어제 협약보다 한 발 더 나간 내용입니다. 민주연합과 가족대책위는 또 5인 협의체를 구성해 진상조사와 특검 임명 등의 절차에 유가족의 참여를 보장하고 실종자 수색과 배보상 문제 등 후속 조치에 가족들의 요구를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5인 협의체는 민주연합에서는 백재현 정책위의장, 안규백 원내부대표, 전해철 의원이 참여하고 유가족 측에서는 전명선 위원장과 유가족 대리인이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현재까지의 그 가족대책위의 세월호 우리 유가족들의 법안보다는 다소 미흡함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 참사의 특별 법안을 토대로 해서 대한민국이 진실규명과 안전한 사회 건설을 위한 그런 제대로 된 특별 법안이 만들어져서 국민들과 저희 유가족들 그리고 이 법안을 진상규명이 제대로 될 때까지 끝까지 여야 의원들께서는 최선을 다해서 아무튼 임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우윤근 원내대표도 세월호법의 내용이 미흡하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국민과의 약속이라는 마음으로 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새누리당 김태호 최고위원이 결국 사퇴 선언을 번복했습니다. 12일 만이죠.
네, 그렇습니다. 김태호 최고위원은 복귀 기자회견에서 당의 혁신과 쇄신, 변화를 위해서는 지도부에 남아 더 강력하게 앞장서 달라는 요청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지난달 23일 소위 경제활성화 법안을 통과시킨 후 개헌을 추진해야 하지만 개헌 얘기만 많다며 최고위원 사퇴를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사퇴 명분이 모호하다는 지적이 나왔고 오늘 복귀 선언도 복귀는 절대 없다던 입장을 뒤집는 것이어서 정치적으로 잃은 게 더 많은 행동이었다는 평이 나옵니다. 그런 비판을 의식한 듯 김 최고위원은 오늘 꼼수를 쓰거나 계산해 행동하지는 않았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어지는 발언 들어보시겠습니다.
실천이 따르지 않는 책임은 변명일 뿐입니다. 저의 사퇴를 두고 즉흥적이다, 돌발적이다 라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민주연합은 하루하루 살아가기 팍팍한 국민은 김 의원의 좌충우돌 사퇴쇼엔 관심이 없지만 집권 여당 최고위원 한 사람의 가벼운 처신을 지켜보는 국민은 한숨만 나온다고 논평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TV 뉴스 권현주입니다.